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수경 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남편의 외도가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어서 어, 해볼 거 다 해봤지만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아내분의 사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질문의 핵심 내용은요, 어, 이분께서 그 남편의 외도가 반복적으로 일어나니까 많은 상담센터들을 다니면서 이제 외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상담을 받으셨다고 하고요. 또 남편도 같이 이제 상담에 참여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상담센터들의 공통적인 솔루션들은 그 아내가 예뻐져야 되고 여자로서 당당해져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어, 성적인 관계를 해줘야만 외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다. 그래서 그 정말 아내 입장에서는 모든 게 마치 뭐 내가 어, 매력적이지 않아서 성, 섹스를 해주지 않아서 아내 그 남편이 외도를 어, 한 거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지만 그래도 그런 솔루션들을 해서 남편의 외도 문제를 해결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지만 그 외도를 반복하는 바람에 이제 더 이상 어, 희망이 없고 어, 그러다가 이제 제 유튜브를 보고 그 다, 다시 한번 마음의 힘을 내보고자 이렇게 문의를 주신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 외도 문제를 해결할 때요, 그 아내들이 예뻐지고 그 다음에 성적인 관계를 해주고 이런 것들은 일시적으로 도움은 되실 수 있겠지만 근본적인 남편의 외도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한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의 외도 문제는 남편의 심리적인, 그러니까 오랜 시간 심리의 문제의 결과물로 또 나타나게 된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남편이 소유한 심리 문제이기 때문에 아내가 이렇게 어, 노력을 한다고 해서 그 근본적인 심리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보셔야만 해요. 그리고 그 남편의 외도 문제를 해결할 때 그 한두 명의 여자와의 성적 관계를 가진 남자와 여러 명이 그 상간녀가 여러 명인 거죠. 여러 명의 여자와 성적 관계를 가진 그분, 그분의 머릿속 생각, 여러분 일반적인 사람하고 같을 것 같으신가요? 아니거든요. 우리는 이 심리와 정서 그리고 우리 몸의 경험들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가 이 뇌를 지배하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뭐 일시적으로 아내가 잘해준다고 그래서 그 아내가 섹스를 해주고 살을 뺀다고 그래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일단 받아들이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근본적인 그 남편의 심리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그런 어, 부분들이 있다는 거 반드시 아셔야만 하고요.
그리고 그거 아세요? 그 외도를 하시는 그런 그 관계 중독에 들어가 계신 분들이 그 성기능 장애나 넘쳐나는 성욕 때문에 오히려 마음이 불안해지고 있는 거, 이런 어, 성에 대한 그 심리를 모르시고 접근하신다면 오히려 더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만 해요. 우리는 마치 성욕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고 섹스가 모든 부부 문제를 해결해줄 것처럼 이야기하지만요. 여러분, 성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다고, 이 사회가 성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심리를 뺀 성이 얼마나 위험한지, 그리고 넘치는 성욕으로 인해서 중학교 때부터 청소년기 때부터 성인이 되어서 나이 들어서 살아가는 그 삶 속에 남자들의 삶을 얼마나 왜곡시키고 힘들게 만드는 그 요인이 다 성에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 성에 대한 올바른 해석, 그리고 성에 대한 올바른 치료적 접근은요, 수많은 범죄를 예방할 수 있고 정신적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그 핵심이 성에 들어있는데, 이거를 무조건 성욕으로, 성욕이 성이고 행복이고 막 이렇게 접근하는 이 부분들이 얼마나 사람의 심리를 더 불안하게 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자, 성에 대해서 우리가 어, 그 잘 모르는 상태에서 그 성으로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면 심리가 더 무너지고 더 불안해지신다는 거 반드시 아셔야 되고요. 그 남편의 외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성적 강, 관계를 많이 하고 어떤 성으로 남편의 마음을 잡아보겠다. 이 부분이 제일 잘못된 해결 방식인 거고요. 그 다음에 여자가 예뻐지고 살을 빼고 어떤 매력적인 여자가 되는 것은 남편의 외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자 스스로의 가치, 그리고 심리적 건강, 내면의 힘을 갖기 위해선 필요한 부분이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그것으로 남자의 마음을 잡아보겠다, 그건 유혹이 되는 건데 결국은 그게 피해의식을 만들게 되고 많은 상처를 만들게 돼요. 그래서 그 남편의 외도 문제를 어, 확실하게 해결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이 심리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서 적용할 수 있는 이런 치료적 접근이 좀 필요하신 거고요. 그리고 그 아내들이 뭔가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남편 자신이 변화되고 치료될 의지가 없다면 그 남편의 외도, 그 외도 문제가 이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어, 해결하긴 힘들겠죠. 그리고 어, 마, 마음 치료나 이런 심리 치료를 이제 많이 그 하고들 계시잖아요. 그런데 그 마음 치료는 그 아내들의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하는 핵심이에요. 예.
그런데 이제 남자의 관계 중독을 치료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성을 치료해야 돼요. 성의 마음, 성의 심리를 치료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성욕에 대한 조절 능력도 많이 이제 상실하고 있고 또 많이 문제가 와 있어요. 실제로 굉장히 그 심리적인 어려움을 갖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성에 대한 부분을 치료하지 않으면 그, 어, 남편의 그 관계 중독 반복되는 부분들을 좀 해결하기가 힘드신 거죠. 그리고 남편분들이 이렇게 이제 나이가 뭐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나름대로 이제 알고 계신 성의 조절 능력이 이제 살아오시면서 이렇게 그, 그 이렇게 스스로 학습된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성에 대한 부분을 좀 치료하셔야 된다 이렇게 조언을 드리면 음, 뭐 내가 혼자 할 수 있다 막 이렇게 하시거든요. 근데 사실 그게 그 옳은 방식이 아니라면 또 반복되는 원인이 되고, 또 이렇게 나이가 어린 그런 뭐 삼십 대, 사십 대 이런 남성분들은 그 또 이제 어, 성욕에 대해서 그 잘 모르니까 성의 심리나 이 성욕이 어떻게 생겨나서 나의 삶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것들을 잘 모르시니까 음, 왜곡된 환상들을 좀 많이 갖고 계세요. 그래서 어, 또 호기심을 가지고 또 많은 성문제들이 일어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행위적인 부분으로 상대의 마음을 치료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건 좀 위험하고, 그 다음에 문제는 심리 문제는 남편에게 있고 그로 인해서 아내가 외상 트라우마가 생겼다면 부부는 이제 반드시 심리 문제와 그런 그 아내의 외상 트라우마, 그러니까 남편의 관계 중독과 외상 트라우마가 치료돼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건데, 그것을 서로가 뭔가 이렇게 문제가 생겼는데 덮고 마음적으로 잘해주고 이런 것들로 부부관계 개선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신다 그러면 일시적으로 도움은 되시겠지만 사실은 심리적인 문제들은 더 왜곡된 방향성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고 어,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어, 뭔가 이렇게 상대의 마음을 잡아보시려고 노력하시고 또 어떤 섹스나 성으로 뭔가 마음을 잡아보시려고 노력하시고 이런 것들은 어, 일시적인 도움밖에 안 된다. 근본적인 해결은 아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